단계 배부법은 에, 보조 부문들 간에, 자, 보조 부문들, 즉 동력 부문과 수선 부문이 여기에서는 보조 부문이죠. 이 보조 부문들 간에 무엇이 중요하냐면은 배부 순서를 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배부 순서에 따라서 보조 부문의 원가를 어떻게 단계적으로, 단계적으로 다른 보조 부문과 또, 어, 제조 부문에 이렇게 배부하는 것을 단계 배부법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단계적으로 배부한다 그래서 단계 배부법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거래, 이제 이 거래 사례로는 이렇게 그 직접 배부법에 의한 그런 경우에다가 어, 이, 어, 보조 부문에서 보조, 다른 보조 부문 또는 제조 부문에 배부되는 그 배부 기준 그 부분만 좀 다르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음, 이렇게 나타나는데 여기에서는 배부 순서를 어떻게 했느냐면은 용역 제공 비율이 큰 것부터, 용역 제공 비율이 큰 것부터 어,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수선 부분비부터 배부하는 걸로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수선 부문에서 어떻게 할까요? 수선 부문에서 어, 동력 부문, 즉 같은 보조 부문인 동력 부문에 배부하고 또 어, 제조 부문에 이렇게 배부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 동력 부문에 배분하는 것은 수선 부문에서 발생된 제조 간접비가 팔만 원이죠. 팔만 원을 대상으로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음, 수선 부문에서 어, 동력 부문 육백 시간, 제, 어, 절단 부분 육백 시간, 조립 부분 팔백 시간에서 총 이천 시간을 음, 투입한 겁니다. 그래서 분모를 이천 시간으로 하고 동력 부문에 에, 투입된 것은 수선한 거는 육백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만 사천 원이 이렇게 에, 배부 금액이 산출됩니다. 절단 부문으로 조립 부문으로 배부하는 것도 같은 어, 그런 경우입니다. 분모를 이천 원, 어, 이천 시간으로 하고 절단 부문에는 육백 시간이 투입됐고 조립 부문에는 팔백 시간이 투입됐어요. 그래서 에, 절단 부문에는 이만 사천 원, 에, 조립 부문에는 삼만 이천 원 해서 결국 얼마입니까? 에, 사, 칠, 팔만 원이죠. 예, 이 부분이 예, 전체 팔만 원이 이렇게 예, 배부가 됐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수선 부문으로부터 배부받은 보조 부문의 동력 부문에서는 이제 수선 부문으로는 다시 배부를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하지 않고 이제 앞으로 그 제조 부문으로만 배부를 하게 되는데요. 제조 부문은 당연히 뭐 절단 부문과 조립 부문으로 배부를 하게 될 겁니다. 자, 이때 배부 대상이 되는 금액은 동력 부문에서 자체 발생된 부분이 십이만 원이었죠. 예, 그 십이만 원에다가 어, 수선 부문으로부터 배부받은 어, 배부에 이만 사천 원을 더하면 어떻게 되죠? 십사만 사천 원이 되겠습니다. 십사만 사천 원이 배부 대상 금액이 되는데, 이 동력 부문에서는 어, 수선 부문, 절단 부문, 조립 부문에 이렇게 어, 총 십만 킬로와트의 전력을 제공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는 수선 부문에 제공되는 부분은 무시한다라고 그랬죠. 무시하고 어, 제조 부문에서 음, 절단 부문과 조립 부문에 투입된 것은, 제공된 것은 팔만 어, 킬로와트입니다. 그래서 분모를 팔만 킬로와트로 해서 그 중에 절단 부문에는 이만 킬로와트가 제공이 되고 어, 조립 부문에서는 육만 킬로와트가 어, 제공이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배부액을 산출해 보니까 동력 부문에서 절단 부문으로 배부되는 금액은 삼만 육천 원이 되고 조립 부문으로 배부된 거는 십만 팔천 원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직접 배부법에 의한 계산 사례와 단계 배부법에 의한 계산 사례를 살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상호 배부법에 대한 개념과 원가 행태에 따라서 제조 간접비를 어, 산정하는 음, 그러한 방법을 살펴보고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